안녕하세요. 해피데이다육입니다. 자, 어제 제가 분갈이 한 거를 보여드린다고 해놓고 물 주고 다른 걸 보여드리고 분갈이 한 것은 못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분갈이 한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것도 분갈이를 했는데 그 전에 했고요. 이것도 분갈이를 했습니다. 전에 했습니다. 자, 이거는 분갈이를 아직 못했습니다. 아메치스인데 이것도 했고요. 자, 이거는 좀 웃자라기도 하고 8,000대 철한데 이것도 좀 한지가 됐고, 이거는 천호엽 변경인데 예쁘게 물들으라고 분갈이를 안 했습니다. 이 흑법사는 분갈이를 한 거고요. 이렇게 얼굴이 좀 작을 때가 이쁘더라고요. 자, 요거는 분갈이를 전에 해줬는데 작게 자랐으면 좋겠는데 크게 자라는군요. 또 분갈이를 해준 이 블루엘프, 사실 지난번이 더 수형이 멋있긴 한데, 자, 이것도 자라면은 멋있어지리라 생각합니다. 자, 이거 기존에 춘매, 이것도 분갈이를 했고요. 요거 분갈이 새로 했습니다. 이것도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거 전에 했고요. 자, 여기 지금 아메치스도 분갈이를 했습니다. 뒤에 큰 대품들 분갈이를 했습니다. 자, 지난번에 분갈이 했던 것이 이렇게 바구니에 심은 것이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바구니에 심은 것들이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 자, 이건 거름이 너무 좋은가 봐요. 똑같은 흑법사인데 잎이 너무 커지고 있네요. 자, 지금 지난번에 심은 라울 대품, 어제 물을 주고 가서 싱싱해 보이네요. 자, 대품 분갈이 한 것들 블루엘프를 비롯해서 쭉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해피데이다육이었습니다.